고등학교 2학년 나영이는 용돈을 벌기 위해 동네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지만 3개월 만에 그만뒀습니다. 나영이의 시급은 4,000원. 하루 5시간씩 일주일 내내 일했지만 한 달 급여는 40만 원이 안 됐습니다.
고등학생이라고 이것만 받고 하라는 식으로 시급도 별로 안 주고, 그래서 나중에 막 뒷사람한테 넘길 때 돈 안 맞으면은 내가 또 돈을 맞춰야 되니까.
미성년자라 하더라도 성인과 마찬가지로 최저시급을 보장해야 합니다. 미성년 본인과 근로계약서를 체결하고 가족관계증명서와 친권자 동의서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친부모 동의서랑 가족관계증명서를 끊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편의를 봐주다 보니 일일이 저희가 그런 거를 끊지 않고 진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미성년자의 근로시간은 하루 최대 7시간, 주 40시간을 넘을 수 없다고 명시되어 있지만 이것도 무용지물. 연장근무를 해도 추가 수당마저 없습니다.
그때 15시간을 일했는데 친구들이 말하기를 막 야간이나 더 추가로 일하면은 시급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돈을 더 주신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도 시급 4,000원으로 15시간 계산 받았고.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만으로 욕설과 폭언에 시달리기도 하지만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로기준법에서 폭행의 금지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일반 형사법보다 더 강력하게 처벌을 받아요. 노동부 관할지청에 그것도 이제 근로기준법 위반을 이유로 이제 신고를 하셔도.
아르바이트 시장에서 청소년들이 부당한 대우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일한 만큼 벌면서 땀의 가치를 배울 수 있도록 어른들의 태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EBS 스쿨리포터 금다운입니다.